동해 번쩍, 서해 번쩍, 남해 번쩍! 오늘 구석구석 경남 따뜻한 남쪽 바다 남해 천하마을을 찾았는데요. 이곳에는 또 어떤 다양한 볼거리들이 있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제가 구석구석 알려드릴 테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 빨리 가보시죠. 왜요? 오늘의 미션, 남해 바래길 제5코스를 완성하시오? 아니, 이거만 보고 어떻게 뭘 찾아요? 힌트. 아, 남해 바래길 표지판인데 이것만 그러면 보고 찾아가면 된다는 거죠?
아름다운 풍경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이곳, 보물섬이라고도 불리는 남해는 특히 많은 관광지로 유명한 곳인데요. 남해의 새로운 여행 코스가 탄생했습니다. 2010년 문화체육관광부가 이야기가 있는 문화생태 탐방로로 선정한 남해 바래길로 떠나보시죠. 남해도의 망운산과 금산을 담고 남해바다의 해안을 따라 걸을 수 있는 남해 바래길이 새로운 여행 코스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남해 바래길은 해안선을 따라 섬을 한 바퀴를 돌면서 남해의 주요 볼거리들을 볼 수 있는데요. 10코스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원하는 코스를 선택할 수 있어 더욱 즐겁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사랑받는 코스, 오늘 제가 도전할 제5코스는 남해의 바람흔적미술관, 원예예술촌, 독일마을 등 유명한 관광지를 다 둘러볼 수 있는 화전 별곡길인데요. 5코스의 출발지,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천하마을에는 천하 몽돌해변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골목길 어귀 길바닥에 노란색 락커로 화살 표시와 함께 바래길이라는 글귀가 쓰여 있어 출발점을 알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천하마을을 시작으로 남해 바래길 걷기에 도전했습니다. 남해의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며 천천히 걷다 보니 내산 편백숲과 편백유향림을 지나가는데요. 맑은 계곡이 함께 흐르고 있어 캠핑과 남도 관광을 하기에 좋은 여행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내가 나비생태공원을 따라왔으니까 왠지 이쯤에서 뭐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 바람흔적 미술관? 왠지 여긴 것 같은데? 빨리 가봐야겠다. 와, 바람개비다.
아름다운 자연의 길을 따라가다 보니 첫 번째 미션 장소인 바람흔적 미술관이 나타났습니다. 남해 삼동면에 위치한 바람흔적 미술관은 이름 그대로 바람과 흔적을 테마로 만든 미술관으로 수많은 바람개비들이 서 있는 모습이 백미 중에 백미인데요.
가까운 남해에서 미술작품도 구경할 수 있고 다양한 체험활동도 즐길 수 있으니 꼭 한번 들렸다 가야겠죠?
남해 바래길 제5코스를 찾아가는 첫 번째 미션, 그 장소는 바로 바람흔적 미술관이었는데요. 그렇다면 그 두 번째 장소도 궁금해지죠? 빨리 가보시죠.
다음 미션 장소인 남해바다가 보이는 원예예술촌에 도착했습니다. 독일 마을 위에 자리한 원예예술촌은 봄이나 여름 관광지로 제격인데요.
원예예술촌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다양한 꽃들이 저를 반겨주는데요. 꽃향기도 너무 좋고요. 그래서 덩달아 제 기분까지 업되고 좋은데요. 예쁘다. 오, 양귀비. 와, 되게 예쁘다. 이곳에 오니까 참 좋은 점은요. 무엇보다도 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기 힘든 그런 꽃들 있죠. 그런 꽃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좀 보는 눈도 즐겁고 또 향기도 나고. 이거 보세요. 굉장히 예쁘죠? 보라 색깔.
4월에서 6월 중 원예예술촌에서는 방문하는 관광객을 위해서 전 세계의 각종 꽃들을 주제로 한 꽃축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남해 바래길에서는 배고프면 먹고 졸리면 자고 피곤하면 쉬어가고 마음에 쏙 드는 풍경에서는 한참을 머물다 가도 좋은데요.
네, 원예예술촌까지 둘러봤는데요. 드디어 이제 마지막 코스만이 남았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해오름 원예예술촌과 이어지는 독일 마을은 마을 전체가 독일식으로 꾸며져 있어 이국적인 풍경을 느끼게 하는데요. 독일 마을답게 독일의 음식 문화와 생활 문화를 체험하는 맥주 축제가 매해 10월마다 펼쳐지고 있습니다.
와, 저는 이렇게 5코스를 걷지만 뭐 다른 코스들도 한번 걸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너무 좋아요.
남해바래길 제5코스 화전 별곡길의 마지막 장소는?
마지막 장소는 바로 짜잔! 물건 방조 부림이었는데요. 그럼 오늘 미션 완료한 거 맞죠? 와! 짝짝짝 짝짝짝!
언덕과 해변을 반복하다 도착한 이곳은 남해군의 제10경으로 알려진 물건 방조어부림인데요. 태풍과 염해로부터 마을을 지켜주고 고기를 모이게 하는 어부림으로 팽나무, 상수리나무, 느티나무, 이팝나무, 푸조나무인 낙엽수와 상록수인 후박나무 등 300년 된 40여 종류의 수종이 숲을 이루고 있어 천연기념물 제150호로 지정돼 있습니다.
오늘 남해 바래길 5코스 함께 했는데요. 답답한 도시에서 벗어나서 제대로 된 힐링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곳이 최적의 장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시원한 바닷바람 맞으면서 남해 바래길 오셔서 즐거운 여유 한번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여행지에서 만날게요. 안녕!